이천이십 년도에는요, 대구를 사는 게 아니라 광주를 샀어야죠. 광주요. 왜? 타 지역에 비해서 너무 저렴하다니까요. 너무 저렴했습니다. 광역시인데도 불구하고. 자, 광주 보세요. 자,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제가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입주 물량이 이미 만 오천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광주광역시를 잡으라고 한 이유가 뭐냐? 이런 입주 물량은 이때 여기까지 나왔었거든요. <coughs> 여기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이십이 년만 견디면 떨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이천이십 년에 하반기 구월쯤 매수를 했으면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후에나 매도를 할 수 있고요. 계약 갱신 청구권 때문에 시점이 삼 년까지 밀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 입주 물량 없는데, 지금이 그 당시에 우리 광주 포스코 더샵 있죠. 자, 이 봉선동이 있잖아요. 유일무이한 신축이에요. 제일풍경채하고 봉선동 포스코 더샵이요. 네. 자, 서른세 평 보세요. 이천이십 년도 구월에 육억이었습니다. 이때 육억. 저는 이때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못 들어가잖아요. 겁먹고. 왜? 이천이십이 년 입주 물량 때 못 들어간 거죠. 근데 그거는요, 제가 말했죠. 입주 물량은 상대적인 거라고요. 상대적인 거예요. 음? 자, 입주 물량이 증가 추세로 계속 많아지는 거. 대구처럼. 자, 보세요. 인천 입주 물량이 증가 추세잖아요. 이 년 연속 많아요. 이십사 년도 평년보다 많습니다. 자, <clears throat> 대구광역시 보세요. 증가 추세잖아요. 증가 추세. 추세가 증가하면요, 심리가 확 꺾이는 거예요. 자, 또 어디? 대전광역시. 자, 대전은 보세요. 증가 추세, 증가 추세. 비록 이천이십삼 년은 없지만은 증가 추세에다가, 예, 세종이라는 지역과 같이 봐야 돼요. 세종도 마찬가지로 입주 물량이 이천십칠 년부터 감소 추세이나 다시 증가를 하잖아요. 예, 증가를 하잖아요. 그리고 세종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오르지 못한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입주 물량만 보고 들어가도 되는데, 거기다 플러스 내가 좀 더 시장을 상황을 보겠다고 하면요, 전세가율도 보고 이, 삼 년 뒤, 삼, 사 년 뒤에 입주 물량까지 내가 지켜봐야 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해야지 좀 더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한 겁니다. 세종은요, 대전의 입주 물량까지 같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종은 올해 바겐세일은 끝이 나나, 비록 끝이 나나 대전이 입주 물량이 올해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세종에 갭 투자할 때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태성님? 포스코 더샵하고 유니버셜 힐스테이트 제가 다 추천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무서워서 사지 못했던 거 그것뿐이에요. 그 이상 또 그 이하가 아닙니다. 네.
자, 이경님께서 준선생님, 동대구 센텀 화성파크랑 동대구 화성파크랑 센텀이랑 그냥 화성파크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더 좋은 선택일까요? 자, 이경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대구역 센텀 화성이냐, 그냥 동대구역 화성이냐, 뭐가 달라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 드림이 있고요. 동대구역 화성파크 드림이 있습니다. 하나는 주상복합이고 하나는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실 거예요? 무엇을 선택하실 겁니까? 네. 자, 동대구 센텀 화성파크 드림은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고요. 동대구 화성파크 드림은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입니다. 몇 개월 차나요? 구 개월이에요. 팔, 구 개월. 입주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입지요? 당연히 덕성초 가까이 있잖아요. 덕성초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이요, 바로 도보거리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애가 초등학교 갔다가 일찍 들어오는 겁니다. 엄마, 어? 덕성초 일 학년 일 반 홍길동입니다. 이렇게 하고 학교 마치고 오는 거예요. 손 잡고 신세계 백화점 가서 푸드코트 가서 밥 먹고, 어? 위에 또 그거 있지 않습니까? 키즈카페 같은 거. 어, 또 놀고 할 수 있는 위치로는 당연히 주상복합인 동대구 화성파크 드림이 낫죠. 그러나, 그러나 제 생각은요, 상업지역에 위치한 것보다는 그냥 마음이 편한 주거지역에 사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자, 팔십사 타입이고요. 백구 에이입니다. 자, 평수로 하면 서른세 평이에요. 그런데 동대구의 화성파크 드림은요, 삼십이 평형입니다. 삼십이 평형. 그리고 먼저 입주하잖아요. 먼저 입주하잖아요. 입주가 더 빠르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예, 좀 더 늦게 입주하는 걸 매수를 검토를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권가빈님 반갑습니다. 네, 멤버십 이름이 확인 안 돼가지고요. 아, 네, 권가빈님 제가 기억을 하겠습니다. 메일로 답을 해드릴게요. 생각을 다 해놨습니다. 네, 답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회원분들은 저한테, 프리미엄 회원은 가입한 지 일 개월 뒤부터 저한테 그 이메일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본인의 지금 보이는 닉네임을 유튜브 아이디를 저한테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프리미엄 회원이신지 아닌지 제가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자, 정지희님께서 주상복합은 왜 아파트보다 안 좋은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자, 여러분 왜 그럴까요?
자, 주복은요, 상업지역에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상업지역은 일반적으로 상태가 좋지가 않습니다. 집 앞에, 아이고, 나 빌라, 아, 너무 싫어요. 저는 빌라 너무 싫어요. 적색깔 빌라 꼴도 보기 싫어요. 네, 왜요? 뭐 재개발 될 수 있지 않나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상업지역 땅값이 얼만데 이걸 재개발로 아파트 올릴까요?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상업지이기 때문에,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요런 상가들 엄청 많아요. 어떻게 내보내고 하려고요? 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그냥 덕성초 여기서, 아, 저 죄송합니다. 저 약간 좀 비하를 할 수 있는데, 전 덕성초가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네. 호텔 여기 어때? 이것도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야놀자촌 싫어요. 네. 싫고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주거지역 이렇게 대로 대로로 단절되어 있잖아요. 그냥 우리 애들은, 네, 우리 애들은 그냥 요렇게 요렇게 아파트촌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 키우자고요. 키우자고요. 네. 마음이 편해요. 주상복합은 또 오피스텔도 있어요. 오피스, 오피스텔 섞여 있다니까요. 자, 제가 오피스텔 거주하시는 분들 비하하는 건 아닌데 웬 양아치 같은 놈이 오피스텔 세입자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나이트 삐끼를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닌데 월세 밀리고 깽판 치고 아파트 담배 꽁초 버리고 하는 사람들 제가 많이 봐서 그래요. <clears throat> 엄마, 어, 저 아저씨는 왜 우리 노, 놀이터에 담배 펴? 이렇게 이야기한다니까요. 그리고 오피스텔, 아파트랑 오피스텔 그 관리 주체가 다르잖아요. 싸움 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니 왜 아파트 물 쓰냐? 어? 아파트 헬스클럽 왜 쓰냐? 싸움 난다니까요. 그렇게 시끌벅적한 곳 살고 싶지가 않아요. 단순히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좋죠. 동대구 이안, 네? 어, 살기 좋죠. 그런데, 음, 그런데 애를 키우기는, 아이 키우기는 저는 별로다. 그리고 더 많이 떨어진 곳이 저는 좋다 라는 겁니다. 그냥 아파트를 하세요. 다른 거 쳐다도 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이정현님, 네, 멤버십 가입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화이팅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윤준호님, 대구 이주택자인데 내년에 하나 더, 하나 더 구입해야 될까요? 네, 하나 더 구입하는데 취득세 중과 때문에 어려울 건데요. 기다려보세요. 취득세 중과 풀면은 그때 사세요. 자, 그리고 이경님은 개인적 센텀이라고 이렇게 하셨고, 피에타님도 센텀이라고 이렇게 하셨고요. <clears throat> 자, 리오넬 메시님께서, 네, 창원 메트로도 전세가 계속 오르고 입주 물량 없는데 향후 이 년 동안 오르거나 최소 보합하지 않을까요? 어, 제 생각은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확률이 그렇게 높지만 않아요. 왜? 이 메트로시티가 마산에 저기 <clears throat> 자, 양덕에 있는 메트로시티예요. 여기 일 단지, 이 단지거든요. 근데 제가 이 보시면은 가격대 보세요. 서른두 평. 마산의 대장 아파트가 네? 오억 팔천입니다. 싸지 않나요? 네. 자, 보세요. 자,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억 사천이었는데 두 배가, 두 배가 못 뛰었죠. 이게 뭐야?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이고, 제가 포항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clears throat> 이천십구 년도에 삼억 구천이었는데요. 칠억 사천오백. 거의 삼억 정도 뛰었죠. 네. 자, 칠억 사천오백이 꺾였어요. 아, 이 단지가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네. 서른여섯 평이고요. 아, 서른두 평도 있죠. 서른두 평을 보면요. 마찬가지로 삼억대였다가 쭉 올라서 오억 구천사백. 근데 생각해보면 가격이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아직까지는. 구창원, 기존 창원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합니다. 마산의 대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살짝 꺾이고는 있어요. 네, 살짝 꺾이는 건 오케이. 그런데, 그런데 평수가 대장, 평수가 크잖아요. 음, 평수가 커요. 전세가 보세요. 약간 떨어지기도 하죠. 근데 추세는 이렇게 살아있는데 이런 건 계약갱신 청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다 떠나가지고 이건 그래도 전 제 생각은 오르긴 어려워요. 현재 분위기상. 하지만 크게 떨어지기는 어렵습니다. 왜? 마산은 뭐 오른 게 별로 없잖아요. 오른 게 별로 없다고요. 그러면 이 순간 이대로 그냥 장기적으로 그냥 우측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러다가 부산이 하락이 온다? 창원, 마산 같이 하락 옵니다. 왜? 지표가 사라지거든요. 지표가. 그러다가 부동산 경기가 아주 침체되었다. 여기다가 뭐가 제일 중요하죠? 취득세 중과가, 취득세 중과 풀어준다. 그러면 그때부터 지방의 장이 열리는 겁니다. 지방의 장이 열리는 거예요. 네, 옥동자님 반갑습니다. 네, 구창원 성산구 어떨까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 말씀드렸잖아요. 창원은 부산 때문이라도 부산이 막혀있잖아요. 더 오르기가 어렵습니다. 네, 어려워요. 필치기님, 일산 쪽 사업성 좋은 데는 매수는 어떤가요? 근데 필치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일산은 작년 하반기도 괜찮았는데 지금 아니에요. 떴잖아요. 떴어요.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매수하기 좀 그래요. 네, 리오넬 메시님께서 목소리 안 좋은데 설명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목이 약간 잠겼네요. 네, 올라프님 반갑고요. 자, 김표천님께서 구축이긴 한데 대구 봉산뜨란채 어떻게 보시나요? 자, 봉산 뜨란채가 이백구십오 세대 용적률 이백오십이 퍼센트 바로 버리세요. 바로 제끼세요. 네. 오늘 제가 좀 밖에 좀 있었더니 목이 좀 많이 좀 다운된 것 같습니다. 먼지가 많이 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대답을 안 해드린 분이 계실까요? 네, 올라프님께서 저 오늘 늦게 들어왔어요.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늦게라도 들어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좋아요가 제 방송이 보다 많은 분들한테 전파가 되는 그런 어, 아주 유용한 작용을 합니다. 좋아요 팔십 개 넘는 거 좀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김준호님 질문이 뭐였죠? 네, 미시타이님 반갑습니다. 직설적인 선생님 내 스타일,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네, 올라프님께서 민락동 진로비치 어떻습니까? 가볼까요? 네, 삼백오십이 세대 용적률이 이백육십사 퍼센트, 구십육 년 유월 이십칠 년차. 이걸 어떤 게 궁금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이게 오를까를 궁금하신 건가요? 아니면 매수를 할까를 궁금하신 건가요? 저는 아니 이 숫자를 보면 음? 걸으세요. 세대수 삼백오십이 세대 이십칠 년차 구십육 년 유월 애매하잖아요. 예? 용적률 이백육십사 퍼센트, 건폐율 이십오 퍼센트 꽉꽉 채웠는데요. 왜요? 왜 사야 되죠? 삼억대 떨어진다? 삼억대 떨어진다? 지금 갭이 이억 오천, 이억 팔천오백인데 삼억대 떨어질까요? 네? 거래 안 되기 때문에 떨어질 확률이 있을까요? 응? 이거 보세요. 거래가 십 개월만 거래됐어요. 안 산다는 거예요. 네? 안 사는 데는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유가 있어요. 절대 하지 마세요. 자, 롯데캐슬 자이언트 이천삼 년 십일월식 이십 년 차고요. 칠억 구천입니다. 네, 자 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올랐어요. 네, 올랐는데, 음, 올랐는데 그 다음부터 거래가 없죠. 센텀비치 푸르지오 이천삼 년 팔월 보세요. 네, 삼억 팔천이백. 이때가, 이때가 갭이 적죠. 쫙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부산은요, 전세가가 오르지 못해요. 오르지 못해요. 이게 맹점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센텀 더, 더샵 센텀 포레스트. 네, 아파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수영장이 있어요. 자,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규제지역 걸려 있으면서, 네, 이게 규제지역이죠. 이때가 걸려 있으면서 뚝 떨어졌죠. 사억 칠천 찍고 쭉 올라갑니다. 네, 이 사람은 정말 환장할 노릇이죠. 이 다음부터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규제가 풀릴 것이라는 그런 찌라시가 돌았죠. 십이월에 풀렸죠. 막 폭등하잖아요. 네, 이게 시그널이 다 있어요. 시그널. 어, 시그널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최고가 십억 구천을 찍고, 십억 구천을 찍고, 최근에 계속 구억대 금액대가 형성이 되죠. 팔억 구천 또 있잖아요. 이게 뭐다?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겁니다. 자,